근데 이번에 이제 국정원 그 여직원 사태와에서 발생한 그 여성 인권 침해에 대해서 한마디도 지금 말씀도 없으시고 또 사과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박근혜 후보님 지금 말씀은 정말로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좀 유감스럽기도 합니다. 그 사건은 지금 수사 중인 사건이거든요. 지금 박근혜 후보님은 이 국정원 여직원을 감금했다, 인권을 유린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왜 국정원 여직원을 변호하시는 겁니까? 지금 국정원 여직원이 오히려 경찰이 문을 열어달라고 요구했는데도 문을 걸어 잠그고 응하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사이에 증거인멸을 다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건 수사 결과 지켜보셔야죠. 수사를 하고 있는데 박근혜 후보님이 그것이 감금이다, 아무런 증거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수사에 개입하시는 거죠.
아, 그거는 예, 예.
아, 잠시만요. 아직 문 후보님 답변 시간입니다.
<laughs> 아이고.
예, 제가 그 부분을 이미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못 보셨는지 오늘 다시 되풀이를 하시는데요. 저는 박근혜 후보님이 이 수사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는데 왜 사과를 말씀하십니까? 뿐만 아니고 그 사건에서 여성이라는 점이 중요한 것은 아니죠. 여성이든 아니든 그 국정원 직원이 여론조작의 선거법 위반 범죄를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이 문제죠. 동시에 오히려 새누리당 관계자가 운영한 불법 선거 사무실에서 온라인 SNS 여론조작한 거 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 사건 지금 듣기 위해서 그 주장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문 후보님. 자.
그러니까 지금 그 수사에 개입을 한다고 이건 너무 <laughs> 좀 엉뚱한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드러난 사실만 갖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박 3일 동안 그 여직원을 밖에 나오지도 못하게 하고 부모님도 못 만나게 하고 물도 안 주고 밥도 못 먹고 그런 부분이 이거 인권에 대한 침해가 아니냐, 어? 그런 말씀을 지금 드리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그 증거주의, 뭐 영장주의, 무죄 추정의 원칙 이런 기본적인 그 절차적인 민주주의가 완전히 실종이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그리고 아까 이제 그 불법 뭐 저기 그 SNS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민주당의 경우에 또 보면은 그 선거 사무실로 등록도 되지 않은 곳에서 한 70명이나 되는 그 직원들이 이렇게 그 활동을 했다는 게 이미 일본 TV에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네, 질문 시간 끝나셨고요. 자,
지금 말씀하신 이 등록 안 한 사무실이라는 것은 우리 민주통합당의 중앙당사를 이야기합니다. 그 중앙당사 안에 선대위가 입주해 있죠. 예, 그것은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국정원 이 직원의 경우에는 지금 확인된 사실은 이거죠. 처음에 경찰이 가서 신분 확인을 요구하니까 이분이 국정원 직원이라는 사실을 부정했습니다. 일단 경찰이 그러냐 하고 돌아 나왔죠. 그러나 국정원 직원이 맞다라고 확인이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문을 열어달라고 했는데 그때부터 오랜 시간 동안 이분이 문을 안에서 걸어 잠그고 열어주지 않았던 겁니다. 국정원 직원이 떳떳하다면 왜 그 경찰관이 문을 열어달라고 하는데 문을 열어주지 않고 안에서 농성을 합니까? 그리고 본인 아이디만, IP만 제출을 해주면 과연 SNS를 통해서 불법적인 댓글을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금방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 그것 자체도 불응했거든요. 지금 그 사실 여부를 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아니라고 미리 박근혜 의원님이 그렇게 단정을 하시는 겁니까? 그 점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아까 새누리당의 그 불법 선거 사무실은 우리 박근혜 후보님의 선거대책위원회의 국정홍보대책위원장 겸 SNS 본부장이라는 사람이 또 그 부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그 사무실 비용을 다 댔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선대위가 운영한 사무실 아닙니까? 그에 대해서는 왜 한마디 인정도 하지 않고 사과도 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그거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네. 네.
선관위가 검찰에 고발한 8명을 고발한 그 이 불법 선거 사무실 인정하시는 겁니까? 안 하시는 겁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수사 결과가 나오겠죠. 그러나 어쨌든 당 주변에서 그런 얘기가 벌써 나왔다는 자체는 저는 참으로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수사는 배후를 캐기 위한 수사고요. 이미 선관위의 조사 결과 사실로 확인됐기 때문에 고발이 된 것이죠. 선거관리위원회도 국가기관이지 않습니까? 국가기관의 조사 결과를 인정하시는 겁니까? 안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그 윤 뭐라는 분도 지금 그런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쨌든 당 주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은 굉장히 유감스러운 일이다, 그런 얘기고, 아까 그 국정원 여직원에 대해서는 국정원 여직원은 오히려 뭐 증거가 될 만한 거 내놓으라는 거 다 내놨어요. 컴퓨터고 뭐고. 근데 그 댓글 달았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차까지 들이받아갖고 주소까지 알아내고 그래놓고서 또 그 여직원을 나오지 못하게 2박 3일 동안 감금하고, 이런 부분은 어찌됐건 나중에 결과는 어찌됐건 이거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니, 박근혜 후보님이 왜 지금 그 여직원을 두둔하고 변호하시는 겁니까?
두둔하는 게 아니라 있는 사실. 그게
지금 그분이 지금 피의자예요.
그러니까 여직원이든 국정원 여직원이든 어쨌든 간에 여성이든 남성이든 간에 그렇게 차를 들이받아서까지 그 방의 호수를 알아내고 그다음 거기에 감금해갖고 부모도 못 만나게 하고 그렇게 하는 자체는 인권 침해가 아니냐 이거죠.
그 부분이 지금 바깥에서 문을 열어달라고 요구한 사람은 경찰관이에요. 그런데 무슨 그것이 감금입니까?
아, 그거는 말을 갑자기 바꾸시는 거죠.
사실관계를 제대로 파악을 해보셔야죠.
<laughs> 아유, 그렇게 드러난 사실까지 아니라고 하시면 제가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렇게 지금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사실관계를 마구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우리가 예,
그러면 수사 자체를 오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 댓글에 대해서도 뭐 댓글을 달았다고 막 그런 식으로 하셨는데 하나도 증거를 못 내놓고 계시잖아요, 지금.
그걸 지금 확인하고 있죠?
캡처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것도 지금 못하고 계시면서 응? 그렇게 자꾸 어거지로 말씀을 하시면,
지금 그 사실관계를 수사견이 수사 중에 있는 것입니다. 증거를 민주통합당이 내놓을 사건이 아니죠. 예?
아, 그거는 예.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라고 단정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곧 드러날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하여튼 뭐 국민이 판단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다시 또 말씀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